시편 제일 편 육 절 말씀입니다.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. 의인을 중국어로 义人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고요. 여호와는 耶和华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. 어, 여호와를 이제 고유명사라고 쳤을 때 보통 고유명사의 그 알파벳 첫 자는 대문자이고요. 자, 여기서 인정하시나 인정하다 사실 知道는 알다이거든요. 어, 뭐 알다인데 그 여기에서 인정하다를 중국어로는 知道로 대신 표현이 되었던 것 같아요. 사실 인정하다 중국어로 그대로 만약에 직역을 할 경우에는 어, 认定이라는 다른 말이 있기도 하거든요. 자, 길, 그래서 道路,道路, 도로라는 뜻도 있고요. 자, 여기서 因为는 因为는 왜냐하면이라는 뜻이 있는데 이제 무릇을 因为로 표현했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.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. 자, 악인을 중국어로 恶人, 그죠? 길 또 나오죠. 道路. 자, 망하다, 망하다를 우리가 灭亡, 멸망하다라는 어, 단어로 사용이 돼요. 却必, 어, 이걸 좀 약간 멸망하는 거를 강조하기 위해서 却, 오히려, 必, 반드시 라는 뜻으로 사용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같이 살펴본 말씀은요. 시편 일 편 육 절 말씀이고요. 저희가 함께 의미를 살펴본 말씀들을 한국어와 중국어로 각각 읽어보고 정리하도록 할게요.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. 因为耶和华知道义人的道路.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. 恶人的道路却必灭亡. 자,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. 因为耶和华知道义人的道路，恶人的道路却必灭亡。诗篇第一篇第六节，阿门。